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레벨업 튜터링 일 기를 참여했던 멀티 영상팀의 튜터 김수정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장려상을 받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저희 팀이 한 학기 동안 어떤 것들을 배우고 어떻게 지내왔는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차는 간단하게 세 가지 틀로 정리했습니다. 팀에 대한 간단한 소개, 저희 팀이 했던 활동 설명, 간단한 소감들과 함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팀명을 멀티 영상팀으로 짓게 된 이유입니다. 올해부터 저희 과가 영상 디자인학과로 학과명이 변경되어 멀티과와 영상과의 연결다리처럼 보이기 위해 과 사이에 짝대기표를 넣음으로써 과는 다르지만 선후배 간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멀티 영상이라는 팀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레벨업 튜터링에 처음으로 신청하거나 보니 팀을 구성하는 데 있어 많이 신경을 썼는데요. 학교의 수업을 듣는 데 있어 어려움을 갖고 있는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이 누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우리 학과의 외국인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외국인 학생들로 팀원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담당 교수님은 심영석 교수님, 튜터는 저, 튜티는 판티비카오, 홍육, 응행티 푸엉탄 학생입니다. 다음으로는 팀원들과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과에서 배우는 프로그램들을 수업 위주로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첫날은 서로에 대해 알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였고요. 이 회차부터는 포토샵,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 영상 편집기 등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직접 조작해보며 능력을 키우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간단한 활동 소감과 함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레벨업 튜터링을 통해 얻고 느낀 간단한 소감문을 튜터인 저와 튜티 학생들 간단하게 적어보았습니다. 다들 편하게 <laughs> 읽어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튜티들이 직접 제작해본 학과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hyper-focus my attention on you, baby. A selfish new dimension in my mind. You're exotic like a diamond. I can't shake you. My sticky Aunt Jemima, sugar high.